SVG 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스브이지는 Scalable Vector Graphic Data입니다. 확장 가능한 Vector 그래픽이란 얘기가 되겠죠. 투디 Vector 이미지 포맷이고요. 그리고 장치의 크기, 해상도에 상관없이 동일하게 그래픽을 구현해주는 그런 포맷입니다. 그래서 크게 확대하더라도 깨져 보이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읽기 가능한 엑스엠엘 코드입니다. 사람이 읽을 수 있는 코드라는 얘기겠죠. 씨에스에스랑 자바스크립트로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비트맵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맵의 경우는 왼편, 벡터의 경우는 오른편 그래픽입니다. 비트맵의 경우는 픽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화면을 확대하게 되면 깨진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을 anti-aliasing 처리라고 하죠. 부드럽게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원래의 색이 아닌 보조색비 주변을 그려지게 해서 은은한 느낌을 낼 수 있는데요. 반면 벡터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딱 끊어지듯이 그려지게 되죠. 확대해서 보게 되면 어, 깨지지 않게 됩니다. 이유는 얘는 만들어진 그래픽 데이터를 확대한 거고 얘는 확대를 했을 때 다시 그래픽이 그려져서 구현되기 때문인 거죠. 포맷으로 보게 되면 비트맵의 경우는 웹에서 제이피지 또는 JPEG, PNG, GIF 같은 포맷이 사용이 되고요. Vector 그래픽의 경우는 에스브이지라는 확장자 포맷을 사용하게 됩니다. SVG 코드는 사람이 읽기 가능한 코드인 반면에 JPG 코드는 사람이 읽기 불가능한 코드입니다. SVG 코드를 살펴보게 되면 컨테이너의 요소인 SVG 내부에 원인 서클, 사각형의 rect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자세한 문법은 뒤에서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용도를 보게 되면 제이피지나 PNG, GIF 같은 비트맵 데이터는 사진이라든가 또는 매우 복잡한 그래픽을 사용하실 때 쓰는 게 좋습니다. 즉 면이 많아지게 되면 그만큼 복잡하다는 얘기는 용량이 커지게 되고요. 또 그것을 에스브이지로 구현하는 것은 상당한 용량을 요구하기 때문에 에스브이지는 비교적 간단한 도형이나 그래픽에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브랜드 로고라든가 아이콘, 일러스트레이션 같은 경우에 사용하면 좋겠고요. 제이피지나 PNG, 지프보다 애니메이션 또는 차트, 그래프에 사용하시는데 에스브이지가 보다 적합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만드는 쪽에서는 에스브이지보다는 캔버스가 보다 적합할 수 있겠습니다. 디자이너와 개발자의 관점과 생각의 차이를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개발자의 경우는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코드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야 되는 입장이고요. 디자이너의 경우는 그래픽을 가져다가 직접적으로 매칭을 해보면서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게 되겠죠.
그 그림을 그리는 수단과 방법이 다른데요. 그래서 지금 눈에 보여지는 것처럼 디자이너가 기대하는 그래픽과 개발자가 만들어낸 그래픽은 상당히 다릅니다. 개발자의 경우는 CX, CY, R 값, move to, line to 이런 식으로 프로그래밍 사고를 통해서 그림을 그려야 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디자이너가 그래픽 데이터만 주고서 개발자가 그것을 코드로 구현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매우 어렵기 때문에 디자이너는 자신이 만든 그래픽을 SVG 코드로 변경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요. 그런 기능들을 가진 도구를 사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에스브이지로 내보낼 수 있는 그래픽 소프트웨어를 보게 되면 다음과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Adobe Illustrator, Sketch Application, Inkscape가 있는데요. Sketch Application의 경우는 최근 각광받고 있긴 하지만 윈도우 유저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맥에서만 돌아가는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인 거죠. 반면 Inkscape나 Adobe Illustrator는 윈도우 유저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이너가 주로 사용하는 그래픽 소프트웨어에서 그림이 그려지게 되면 그려진 데이터를 캔버스 또는 에스브이지로 빼내서 개발자는 그것을 코드로 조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